안녕하세요, 한찬입니다. 이번 세션은 복잡한 클라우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였어요. 영환님 다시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영환님.
네, 안녕하세요, 차이님. 이번 세션에서는 구글 클라우드에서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기능이죠. Active Assist를 통해서 리소스를 최적화하고 또 필요한 조치를 사전에 확인해서 알려주고 이를 통해서 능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기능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많은 분들이 클라우드가 복잡하다고 생각하고 있고, 실제로도 굉장히 많은 서비스들과 고려해야 할 요소들을 생각하면은 단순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.
그래서 저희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복잡한 클라우드 자원들을 보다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오토메이션과 intelligence 기능을 통해서 단순화해주고 보다 업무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예, 저는 무엇보다도 세션에서 언급된 클라우드 비용 최적화 스토리가 가장 인상적이었는데요. 클라우드 상에서 많은 구성 요소를 사용하고 있다면 이에 대한 비용을 어떻게 최적화할지 생각하는 건 좀 막막한 일이 아닌가 싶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특히나 다양한 서비스가 존재하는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제품마다 가격 체계도 조금씩 다르고 또 사용하는 패턴에 따라서도 어떤 가격 체제가 유리할지 고객분들이 직접 예상하는 것은 많이 까다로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자동으로 시뮬레이션 해주고 보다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어디서든 변치 않는 숙제인 보안이 있잖아요.
네, 서비스가 커질수록 보안은 대부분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존재로 계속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방화벽, 권한 부여 등, 유저 관리 등에 대한 내용들을 한 곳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, 특히 권한 관리인 경우에는 기존의 access history를 기반으로 해서 정책 변경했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사전에 분석해서 알려주는 policy simulator 같은 기능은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번 세션에서는 Active Assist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본 서비스는 아직은 preview stage라서 오늘 말씀드린 몇 가지 사항은 early access 프로그램을 신청하셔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다음 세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